안녕하세요. 제이스입니다. 이번 인물탐구 시간에는 하시모토 칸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하시모토 칸나의 경력. 2007년 평범한 여자아이였던 하시모토 칸나는 텔레비전에 나오고 싶다라고 생각하여 후쿠오카의 연예 기획사인 액티브 하카타에 소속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연예 활동이 지방 CM뿐이었지만 2009년 후쿠오카를 기반으로 활동하는 로컬 아이돌 그룹 DBL에 가입하여 당시 언더 아이돌로서 활동을 시작하였습니다. 2011년 6월 11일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의 영화 진짜로 일어날지도 몰라 기적, 기적의 오디션에 통과하여 조연 하야미 칸나, 조현 역을 맡아 영화계에 첫 출연하였으며 이후 아동 극단의 무대나 지역 방송 드라마 등에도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2013년 5월 후쿠오카의 하카타 리버 레인에서 열리던 행사에 레브 프롬 DBL의 멤버로 참여로 인기가 급상승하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11월 3-4일 후쿠오카의 하카타 리버 레인에서 열리던 행사에서 춤추고 있는 사진이 퍼지면서 천년돌이라는 별명을 얻게 됩니다. 2014년 4월 모두의 청춘 엿보기 TV틴, 틴의 CM을 촬영하였는데 이미 천년돌로 인기를 얻은 칸나는 소속사가 본격적으로 관리를 받게 됩니다. 일본에서의 인기, 규모 미디어 그룹의 광적인 푸시가 이어지는 한편 천년에 한 번 나올 미소녀, 너무나 천사 같은 천사 같은 과장된 수식어가 연일 따라 붙으면서 반감을 가지는 이들도 있습니다. 하시모토 칸나 열풍은 팬들의 자발적인 호응으로 시작했기 때문에 본인의 연기 재능도 결코 뛰어난 편은 아니라 아이돌 겸업이라는 것을 감안해도 커리어는 매우 부족합니다. 이렇게 보면 꽤나 입지가 불안한 것이 아닌가 싶을 수도 있겠으나 변변한 커리어와 능력의 증명이 없음에도 계속해서 일이 들어오는 것만 봐도 그 입지가 어느 정도 자리 잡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여담. 의외로 특기가 하이킥과 다리찢기이고 취미가 발레라서 그런지 유연성이 상당히 좋습니다. 목소리가 다소 허스키한 편입니다. 본인이 TV에 출연해서 직접 바꾸고 싶은 것으로 목소리를 꼽아서 의아함을 자아냈습니다. 본인은 목소리를 듣고 실망하시는 분들이 많은 듯하다. 그래서 귀여운 목소리가 좋은 것 같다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가족으로는 쌍둥이 오빠 1명, 또 나이 차이가 꽤 나는 오빠 1명이 있다고 합니다. 어머니와 아버지까지 5인 가족인 듯합니다. 아버지에 대한 언급은 전혀 없고 어머니가 인터뷰를 한 것과 달리 언론 등장도 전혀 없어서 사별 혹은 이혼으로 인한 편모 가정인가는 불확실합니다.
何？
좋아하는 것으로는 토니토니 추파와 액세서리를 꼽았습니다. 예전부터 원피스는 항상 전권을 가지고 있었고 자신의 방에도 추파 봉제 인형, 포스터 등이 있다고 합니다. 액세서리는 길 가다가도 분홍색 머리핀 같은 것을 곧잘 구매한다고 합니다. 인물탐구는 배우에 관해 다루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가수에 대한 이야기를 제외했습니다. 지금까지 하시모토 칸나에 대해 쭉 알아보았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귀한 시간을 내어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제이스였습니다.